남예준 비켜! 야, 남예준 비켜!
남예준!
남예준!
남예준 50개 뭐야?
이야, 이 남예준 진짜로! 아, 쟤는 끝까지. 아, 저 남예준 진짜.
아, 남예준 아까부터, 아까 1등도 남예준 씨 아니었나요?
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어 지금.
아, 남예준 씨. 지금 그런 식으로.
남예준 또 나 지금 쳤어.
나와주세요. 나오세요.
몸통 박치기로 지금.
나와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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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볼게요.
야, 합동작전. 남예준 떨어뜨리기.
남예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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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예준 자식 쳤어.
남예준 가라.
떨어뜨렸어.
누가 나를 날렸어.
오!
아, 야, 합동하기로 해놓고 너 왜 나를 때려?
아니, 남예준 때린 거야.
아니, 니 때문에 나 좀, 야, 이거 너무, 야, 우리 합동작전 아니야, 지금?
아, 형 있는지 몰랐어. 아, 합동해. 나 남예준, 아, 누구야? <laughs>
<laughs> 아니, 오케이! 남예준 날렸어, 날렸어, 내가 날렸어, 남예준! 잠깐만, 야, 나를 왜 날리냐고, 나를!
야, 1위 날릴 거야. 1위, 1위 날려. 1위, 1위.
야, 누구야, 방금 쟤, 와, 누구야?
합동. 누가? 아, 남예준이네.
와, 남예준 진짜, 남예준, 오케이. 간다, 니 일로 와. 남예준 진짜, 이렇게 한다 이거지?
남예준, 남예준. 잠깐만, 나 야, 야.
남예준이.
형.
남예준이!
아니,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
아니, 나한테 오지 마.
그럴 때가 아니야. 지금 1위 때려.
아, 오케이! 아! 2등! 아.
좋은데요?
야, 근데 합동작전 해가지고 남예준 꼴등 됐어.
아, 그러네.
역시 합동작전이.
<laughs> 예준이 형 누워서 보고 계시겠지만.
<laughs> 지금 누워가지고 보면서, 뭐하냐?
<laughs> 얘 뭐 하는 거지? <laughs>
<laughs> 아니, 내가 왜 나와? 이러면서.
내가 갑자기 왜? <laughs> 자, 그러면 뭐 어떻게 된가요?
오케이! 자.